홍언니의 맛집 대탐험! 우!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사실 강화도에 오면요, 이곳을 그냥 지나치면은 그렇게 서운할 수가 없습니다. 왜? 꽃게 하면은 정말 맛있다고 소문난 집이 바로 이 성안정이거든요. 성안정 꽃게 전문점. 그러니까 꽃게탕 유명하죠. 간장게장 유명하죠. 꽃게찜이 아주 맛있기로 유명한 집이 바로 이곳인데요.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예.
말이 필요 없으니까 일단 보시죠. 우와, 어쩜 이렇게 푸짐해요. 지금 보글보글보글보글 너무나 맛있게 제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게 이게 뭡니까?
<laughs> 예, 꽃게탕입니다. 저희가 상당히 자랑으로 여기는 저희 메뉴 중에 하나 이제 꽃게탕.
아, 와.
여기 간장 게장도 있지만은 요거는 다음에 소개를 해드리고, 예, 꽃게탕입니다.
그리고 간장게장. 네, 꽃게탕. 아니 근데 꽃게탕을 보면요, 진짜 꽃게들이 아주 실한 꽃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막 호박도 있고 굉장히 푸짐한데, 근데 먹기 전에 제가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저쪽 보면요, 뭐 푸짐한 꽃게도 있지만, 아니 이거는 껍질들을 왜 여기다가 이렇게 잔뜩 두셨어요?
아, 요거를 오셨다 그래가지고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뭔데요? 이 왜 찌꺼기들은?
이게 지금 이 꽃게탕에서 나온 이게 꽃게에서 나온 이게 부산물이에요.
아,
이 많은 것이 오늘 쓸 양에서 나온 부산물이에요, 이게 전부. 그리고 요것은 이제 탕을 준비하기 위한 이제 몸통을 이렇게 분리해서 저희가 이제 손님들한테 이제 탕으로다가 이제 잡숫게끔 만드는 이 과정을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요? 아. 아니 저렇게 보통 저는 이렇게 꽃게탕 하면은 꽃게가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일일이 다 먹기 좋게 손질을 저렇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기 편하게 만드시는 거군요.
예, 그렇죠.
아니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막 뾰족뾰족한 뼈들도 있고 못 먹는 것들도 많다면서요, 꽃게 은근히.
예. 예, 그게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손님들한테 이게 저희가 항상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드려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은 타업소보다 좀 다르고 또 이렇게 해서 요 많은 부산물을 이제 제거를 하고 그리고 탕을 끓이니까 여기서 꽃게 특유의 그 단맛과 예, 그 육질의 맛, 그것을 이제 제대로 볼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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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오. 아니 그러니까 여느 꽃게탕과는 좀 진짜 차별화된 꽃게탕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정성을 들여가지고 싱싱한 재료들만 골라가지고 한 것 같은데 이 국물 맛을 진짜 한번 봐야죠. 국물 맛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볼게요.
잡숴보세요. 솔직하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럼요.
예.
오, 잠시만요. <laughs> 와, 오, 진짜 다른데요?
어때요?
지금 다른 거 안 먹고 제가 국물만 먹었거든요. 꽃게의 그 향과 꽃게의 달짝지근한 맛이 국물만 먹어도 느껴져요.
예.
와, 진짜 되게 그리고 깔끔해요. 깔끔하고 시원하고 얼큰한 게 속이 확 풀리는 느낌 제대로 드는데요? 이래서 다른 꽃게집과는 진짜 다른가 봐요. 국물이 달짝지근한 게 너무 맛있어요.
아니, 국물만 잡수지 마시고 이제 이걸 잡숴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꽃게 제대로 된 꽃게를 먹어봐야죠.
꽃게를. 예.
와, 다들 알이 망설이지 말고 어떤 걸 집어도 푸짐하다, 그죠?
아무거나 다 똑같아요. 망설이지 말고 그냥 잡수세요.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 또 단호박 볼게요.
단호박.
살이 진짜 꽉 차 있어요. 그리고
그거 맨손으로 잡수셔도 되는데.
맨손으로 먹을까요?
예.
뜨거울까 봐. 이게 손질이 다 돼 있다 보니까 진짜
맨손으로 막 뜯으셔야 맛있어요. 예.
한 번 비웠는데 살이 쪽 나오네요.
예.
부드러워.
여기 발을 이렇게 찢으세요.
아, 이렇게 발을, 아, 먹는 법을 확실히 발을 이렇게 찢어서, 어머, 찢어서 이렇게 먹어요?
예, 예. 그렇지. 예. 그렇죠.
와, 살이 확실히 많아요, 진짜. 아까 봤더니 꽃게가 작지가 않더라고요. 다 큼직큼직해가지고 이게 어떤 거는 뼈밖에 없는 게 있어요.
예.
이렇게 먹으면 살이 안 나오는 게 있는데 이거 살이 되게 많은데?
가을 꽃게는 상당히 그 때를 잘 맞춰서 이제 사셔야 돼요. 그래요.
와.
초기에는 이 갑각류가 돼서 알을 이제 품었다 이제 다 산란을 한 상태에서 그때는 이제 살이 안 찼죠, 꽃게가. 그래서 그때 꽃게는 되도록이면 잡수지 마시고 꽃게를 구매할 때는 시중에서 최고 비싼 거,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알이 빨간 거, 요것이 최고 좋은 꽃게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집의 꽃게탕이 맛있는 이유는 꽃게가 최고급 꽃게만을 선별해가지고 손질을 진짜 못 먹으니까 다 버리고 섬세하게 손질을 다 해가지고 알과 살이 꽉 찬 꽃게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예.
그죠?
그게 내가 자부하는 것이 손님들이 어느 1년 중에 아무 때 오셔도 저희 집에는 항상 이런 꽃게만을 사용하는 건, 그거는 제가 자신 놓고
네.
그러니까요.
얘기할 수 있어요.
사장님께서
예.
자부심이 진짜 대단하신 게 자신 있으니까.
그리고 꽃게는요, 손으로 다 막 뜯어 잡수셔야 돼. 그러면 세면장에 가면은 뭐 전부 싹 닦을 준비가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냄새 하나도 안 나니까 나중에 세면장에 가서 깨끗이 닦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또 밥에다가 또 이런 거 국물 싹싹싹싹 비벼 먹으면 그게 아주 또 꿀맛이죠.
예.
여기 근데 대파도 있고 양파도 있고 무도 들어가고 또 뭐 들어갔어요? 꽃게 있고 단호박 있고.
네.
너무 푸짐하게 맛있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게 또 들어갔죠.
또 뭐야?
정성이 들어갔죠.
아, 정성!
<laughs> 예, 예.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이 이렇게 자신만만한 이유가 있네요. 응?
근데 요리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신만만이 아니야.
저희 처가 하는 거예요. 여기 나온 요리는 전부 우리 처가 해요. 누구 손 절대 빌리질 않고 우리 처가 이제 혼자서 다 하는 거죠. 주방에서.
국물에요. 살이랑 알이 쫙 빠져나와가지고 국물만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예.
진짜. 이게 국물만 먹어도 맛있지?
이게 조금 더 있다 잡수시면은 이게 완전히 이제 완전히 이거 졸은 상태에서는 아주 국물 맛이 기가 막혀요.
요거 알 보세요.
대박이에요. 예.
알 보세요, 이거. 야. <laughs> 이 꽃게탕에 전부 어떤 걸 집어도 살과 알이 꽉 차 있습니다. 다시 제 입속으로 들어갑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 사장님 저 혼자 먹으니까 죄송한데요?
아이,
사장님 맨날 이 맛있는 거 드시죠?
그렇죠.
<laughs> 아, 뜨거워.
근데 사실은 못 먹어요.
비싸, 사실 비싸. 근데 맞아요. 가격이 비싸긴 한데 비싼 이유가 있어요.
예, 예.
그죠? 이렇게 최고급 품질만 쓰는데 비쌀 수밖에 없어요.
맞아. 꽃게탕을 그렇게 용감하게 잡수셔요.
진짜.
예. 그래야 맛을 제대로 느껴요.
당연히.
체면 차리면은 맛을 몰라요.
그리고 누구한테 뺏겨요. 체면 차리다가.
<laughs>
이거 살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렇죠.
그리고 되게 달큰하면서도 고소한 그 맛 알죠?
예.
말 안 해도 아시죠? 진짜 꽃게탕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예.
진짜 깊고 진하고 얼큰하고 시원하고 개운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 여운이 지금 너무 강해가지고 간장게장 맛이 과연 느껴질까요?
아, 꽃게탕 못지않게 저희가 자랑하는 게 자신 놓고 내놓는 게 간장게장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한번 잡숴보세요. 예.
아니, 저 이거 처음 봤을 때 어쩜 이 새빨간 알하며 아주 통실통실한 살하며 진짜 너무 황홀해요. 진짜 이거를 이제 드디어 먹어봅니다.
예.
제가 먹을 준비를 해야죠. <laughs> 장갑을 끼고, 이 제대로 먹는 사람 또 이렇게 장갑 끼고 시작하죠.
아니, 그냥들 먹던데.
아, 그래요?
예.
<laughs> 자, 이거 먼저 요거 여기다가 밥을 비벼 먹어야 되는데, 어머, 이게 크네. 와, 이거 보세요. 맛있겠죠? 와, 살 너무 많어.
음.
대단하십니다.
아, 그 맛을 이제 제가 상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는 게장은 많이 조금 가끔씩 먹어봤으니까.
<laughs> 가끔씩
예.
사실은요, 저도 여기 처음 온 게 아닙니다. 이 맛을 알게 제가 몇 번 왔거든요.
아, 그러세요?
먹을 때마다 맛있네요.
예.
홍빛을 띠는 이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알이 가득 찼습니다. 우와! 이거죠, 이거죠. 간장게장 하면 요거죠, 그죠?
예.
요거를 이렇게, 아까워. 이렇게 해서 슉슉슉슉. 와. 근데 이게 지금 손질이 잘 돼 있어서요.
예.
먹기가 되게 편해요.
아, 그래요? 예.
먹기가 편하니까 지금 저도 촬영 중에 좀 그래도 예쁘게 먹으려고 하는데 <laughs> 잘 잘려져 있으니 그냥 막 먹어도 괜찮네요. 얹어서 국물이 하나도 안 짜니까 듬뿍 넣어도 전혀, 전혀 안 짜고 안 비리고 그 꽃게의 고유의 자연의 맛을 그대로 느끼실걸요? 입으로 들어갑니다. 부드러워. 입에서 넣자마자 녹아요. 진짜 신선하니까, 싱싱하니까 자꾸 손이 가네요.
혹시 비린내는 안 났어요?
진짜 거짓말 요만큼도 안 하고 비린맛 안 나요.
예.
저도 좀 은근히 예민하거든요.
그건 솔직히 말씀해 주셔야지.
제가 아까부터 아니, 진짜로.
손님들이 오면은 괜히 큰일 나요. 예.
조금 이거 게장 먹을 때 되게 조심스러워요, 저도. 그러니까 조금만 좀 덜 신선해도 약간 좀 제가 예민해서 좀 이러거든요.
예.
근데 되게 싱싱해요, 확실히. 짜지 않고 비리지 않고. 드셔보세요.
<laughs>
사실 탕이며 게장이며 찜이며 요것만 먹기에도 바쁜데 밑반찬 보세요. 정갈한 밑반찬들 보세요. 아주 맛있겠는데 특히나 저는 요거 이게 그냥 무김치가 아닙니다. 강화도의 특산물 순무김치라고 하는데 맞죠? 순무김치 맞죠 이거?
예, 예, 예.
먹어볼까?
맛이 어때요?
아삭아삭.
그냥 무 맛이 나요? 어때요?
아니요. 그냥 일반 무랑 좀 틀려요. 약간 쌉싸름한 맛이 살짝 나면서 좀 달큰하면서도 시원한 맛도 나고.
아유, 순무 맛을 모르는구나.
왜요, 왜요?
구수한 맛이 안 나요?
아, 이게 구수한 맛이구나.
배추 꼬랑지 같은 맛. 그 배추 꼬랑지를 못 잡숴 보셔서.
그러니까 와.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전국에서 유명한 거예요. 이게 순무김치가.
아, 그래요? 순무김치가?
예. 강화도의 지금 자랑거리, 그 손꼽히는 음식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강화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김치잖아요, 순무가.
그렇죠. 예.
확실히 맛있어요. 되게 묘해요. 맛이 좀. 독특해.
이게 강화도에서만 재배가 되고 타 지역에서는 이렇게 이런 저기가 맛을 낼 수 있는 그 무가 안 나와요. 예, 이게.
와, 잠깐 와보세요. 여기 화장실이 깨끗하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리 와보세요. 아까 사장님께서 강조하신 부분이 여기는 화장실이 그렇게 깨끗하다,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뭐 다를까 해서 왔더니만 진짜 냄새가 향기가 일단 좋고요. 제일 특이한 거, 짠! 여기 일회용 칫솔이 이렇게 잔뜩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회용 칫솔 있는 식당은 처음 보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꽃게탕 맛있게 먹고 깨끗하게 양치하고 가시라는 이 사장님의 배려와 위생 정신이 아주 여기에 투철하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일회용 칫솔과 치약도 있고요. 종이컵도 아주 깔끔하게 쫙 여러 개 구비해 놨으니까요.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